안녕하세요. 예, 아, 오늘은 금요일인데요. 생각보다 굉장히 학교가 여유로워가지고 어, 책을 그 읽을 수 있었어요. 어, 여러분한테 약간 스포일러를 드리고 싶진 않은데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보자면 첫 번째 챕터는 약간 인간과 그 신에 대한 믿음을 좀 설명을 했는데 그런 주제를 예상한 건 아니었는데 꽤 정말로 개 정말로 진짜 꽤 어, 어, interesting 했어요. 약간 예, 그렇습니다. 아무튼 그건 그렇고 어, 그러면서 생각을 한 게 어, 제가 지금 고등학교가 삼 년 정도 더 남았는데 사람의 인생과 약간 사람의 현재, 사람 있잖아요. 사람의 현재는 어, 미래에 선택한 어, 자신의 선택지에 어, 따라서 현재가 결정됐다는 거를 여러분도 아마 아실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걸어온 인생이랑 이 사람의 철학이 약간 어떤 관련이 있는지 좀 생각이 좀 많이 드네요. 그 책을 읽을 때마다. 아무튼 예, 어, 왠지 모르겠는데 이런 생각을 할 때마다 자꾸 식은땀이 나고 되게 약간 몸이 간지러워요. 진짜 약간 물리적으로 간지러워요. 땀이 나가지고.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이런 현상이 여러 번 나타나고 있어요. 아무튼 예, 그렇습니다. 어, 저는 약간 어떤 사상을 갖고 어떤 철학으로 어떤 인생을 걸어갈지가 좀 약간 생각이 많이 들어요. 어, 예, 다른 사람들도 많이 생각이 나고 제 자신도 어떤 사람인지도 또 한번 생각을 해보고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예, 그렇습니다. 그러면 뭐 오늘은 여기까지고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